요즘은 왜 어려운 요리만 하냐는 댓글이 많아서 정말 쉬운 강남 대형 술집 메인 메뉴 김치볶음밥 시작! 오늘 레시피는 이 인분 기준이야.
김치볶음밥은 역시 이 인분부터지.
팬에 식용유 두 숟가락 넣고 대파 한 대 다져 넣고 김치 대략 종이컵 두 컵 정도를 잘라서 넣을 건데 김치 꼬다리도 얇게 잘라서 넣으면 정말 맛있어. 양파 반 개를 작게 작게 썰어서 넣어주고 스팸도 반만 사용할 거야. 작게 작게 잘라서 넣어주면 돼. 이제 간단하게 양념만 해주면 끝이야. 고추장 크게 한 숟가락, 고춧가루 두 숟가락, 설탕과 간장, 그리고 다진 마늘까지 모두 한 숟가락씩 넣고 볶아주면 돼. 불 크기는 약불과 중불 사이로 놓고 약 십 분 정도 볶아주면 돼. 식당에서 파는 맛을 내고 싶다면 다시다 반 숟가락 넣으면 돼.
다시다 한 숟가락이면 마 내가 한국의 고든 램지다?
밥을 넣을 때는 불을 약불로 놓고 잘 볶아주면 돼. 가운데로 밥 몰아넣고 모짜렐라 치즈 녹여주면 김치볶음밥 끝!
계란이 빠지면 안 되지.
계란 올리고 파슬리까지.
아니, 코리안 파슬리를 넣어야지.
오늘따라 왜 이렇게 훈수를 두니?
내가 한국의 고든 램지잖아. 뚝딱.